한국을 놀라운 나라 아니에요? 그죠? 그 전쟁 폐허 속에서 불과 어, 반세기 만에 세계 선진 대열에 올라간 그런 이런 나라가 없지 않습니까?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이뤄내고 그리고 문화적으로 꽃을 피워서 저 노벨 문학상을 타죠. 또 노벨 평화상을 타죠. 또 무슨 뭐, 어, 뭐 종려나무상, 뭐 오스카상, 뭐 영화, 음악 또는 뭐 모든 전방위적으로 요즘 뭐 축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야구도 그렇고 하여튼 전방위적으로 한국이 코리안 붐을 일으키고 있잖아요. 그 내재된 힘의 몇 가지가 있다는 걸 제가 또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예요. 그걸 연구하는 분들이 찾아낸 거예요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그렇게 참 고리타분하게 생각했었던 인문학적 가치가 배어 있어요. 우리 어렸을 때 그 학교에서 많이 배우던 것 중에서 사단 칠정이라는 게 있었잖아요. 사단 칠정. 그게 맹자의 이야기인데 뭐 공자왈 맹자왈 이런 거를 뭐 유교라는 측면에서 아니라 뭐 성리학이나 아니면은 또 우리 한민족의 하나의 그 정신 세계를 하나 짚어보기 위해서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. 사단 칠정이 뭡니까? 사단이라는 게 결국은 어, 측은지심, 수오지심, 그리고 사양지심, 시비지심 이렇게 네 개잖아요. 결국은 이게 사단이에요. 측은지심은 인이죠. 어, 어린아이들이 예를 들면은 우물가에 이래 놀다가 물에 빠지려고 하면 얼른 가가지고서 어, 잡아주고 건져내 주잖아요. 누가? 누구나 어른이 보면. 내 아이들만이 아니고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보면, 하다면 요즘 같으면 죄송한 얘기지만 반려견들이 뭐 좀 어디 가다가 무슨 문제가 생겨도 다 가서 가서 보호해주고 감싸주잖아요. 이게 다 어진 마음이에요. 우리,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마음 중에서 특히 우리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 중에서 어진 마음이에요. 그리고 수오지심. 이게 내가, 내가 뭔가를 잘못했어. 양심의 소리가 있어요. 이거 부끄러워할 줄 알아요. 잘못을 내가 스스로 뉘우치거나 부끄러워할 줄 알고, 그러니까 사회적인 혹은 타인들의 잘못을 딱 평가해서 그것에 대한 분노, 비판하고 고치려고 하는 그런 어, 자세를 갖는 거죠. 그게 나를 고치고 사회도 고치는 거예요. 나는 가만히 있고 사회는 고치는 게 아니라 이 수오지심, 이 부끄러움을 아는 그러한 마음이에요. <laughs> 요즘 정치권에 보면 이 수오지심 없는 사람이 좀 많이 보이죠. 예, 죄를 짓고도 거짓말로 모면하려고 하는 사람 있죠. 수오지심이 있는 거예요. 부끄러움. 이게 에, 사실은 우리, 우리 한민족에서 굉장히 중요한 정서입니다. 이게. 또 사양지심 있잖아요. 뭔가 나한테 좋은 일이 막 생기고 뭐 좋은 선물이나 물건 어떻게 들어오면 양보하잖아요. 아유, 제가 몰라. 먼저 드시죠. 이런 것도 양보고, 아유, 먼저 쓰세요. 아유, 저는 그냥 뭐 작은 거 가질 테니까 큰 거 가지세요. 이게 서양의 실존 철학에서 봤을 때는 그건 어이가 없는 거죠. 아니, 자기가 차례가 왔으면 딱 금덩어리 큰 거 내가 가져야죠. 근데 내 차례가 왔어도 아, 이거 어르신 저거 쓰세요 하고 나는 작은 걸로, 이런 어, 양보하고 이렇게 겸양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요. 그게 사양지심이에요. 그리고 시비지심이 있어요. 정의로운 마음으로 옳고 그름을 딱 가려서 그, 그것을 옳은 길로 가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을, 반듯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이런 인의예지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는 게 이거는 흔치 않습니다. 전 세계 어느, 어느 민족을 들여다봐도 중국도, 중국은 이미 문화혁명 이후에, 그러니까 중국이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중국의 뭐 과거 뭐부터 시작해서 서, 저 역사가 없었던 시절부터 은나라부터 시작해서 쫙 흘러내려오다가 잘 왔죠. 잘 오다가 뭐 맹자, 공자 다 그 시절에서 거기서 공부한 분들 아니세요? 그런데 딱 문화혁명기에 그걸 다 분서갱유했잖아요. 다 없애버린 거죠. 그러니까 지금은 중국의 경우는 산업화는 되어 있으나 민주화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. 물론 그 사회주의 국가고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제가 민주화라는 표현에서 죄송하지만, 제가 말하는 민주주의는 민주주의라는 정치 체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연법적인 그런 권리, 그리고 가치를, 동등의, 동등한 가치를 존중해주는 그런 것을 총체적으로 민주주의적 그런 인식을 말씀드리는 건데, 그것에 대해서 결국은 중국은 소홀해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인권 혹은 뭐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존엄 이런, 이런 것들을 다 짓밟고 있지 않느냐, 이제 이렇게 음 지적당하고 있죠. 그래서 결국은 이 현재로서는 뭐, 뭐 북한은 뭐 비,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. 뭐 이미 서양 세계 또 유럽 뭐 전방위적으로 전 세계에서 봤을 때, 아, 인의예지신. 그래서 예를 들면 사단 칠정에 의한 어, 인간의 어떤 뭐 수양, 내재적인 그런 정신 세계를 잘 정립해서 그걸 공존, 공동체 사회의 가치관으로 삼고 있는 그런 나라, 대한민국입니다. 또 대한민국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, 어, 품격 있게 말을 하고 또 어, 예를 들어서 어, 어떤 그 행동 거지도 법, 법, 법도에 맞게 움직이면 그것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뭐 빨갛고 노랗고 파란 이런 어떤 어, 뭐 이렇게 단색에 의해서도 아름다움이 있지만 사실은 지나치지도 않고 모자르지도 않는 그런 자연스러운 조화로움 속에서 아름다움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?